자, 오늘은 이제 수업에 나왔던 재미있는 표현만 좀 골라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욕을 하다. 이제 프리토킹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이제 표현할 때 뭐 누가 나한테 욕을 했어요. 내가 누구한테 욕을 했어요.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은 상황이 종종 나오거든요. 근데 저는 왕초보랑 입문을 맡고 있어서 그런지 이 표현을 정확히 알고 쓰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한 번도 못 봐봤거든요. 그러면 선생님, 욕을 하다가 뭐예요? 라고 좀 물어보면은 항상 이 표현들을 좀 정리해서 알려줘요. 자, 첫 번째로 four letter words가 있어요. four letter words. 자, 영어에서 욕설을 좀 생각해 보면은 가장 인기 많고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욕설 F로 시작하는 게 있죠. 그리고 이제 여성들도 좀 편하게 쓸 수 있고 귀엽게 쓸 수 있는 S로 시작한 욕들이 있고요. 그래서 대부분 영어에서 욕설은 네 단어로 돼 있거든요. Four letter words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한국에서는 육두문자라고 그러죠. 그래서 don't say four letter words 이라면은 욕을 하지 마, 욕설하지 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또 다른 기본적인 표현으로는 curse가 있어요. curse. curse는 저주하다도 있지만 욕하다로도 굉장히 많이 써요. 그래서 he started cursing at me 이러면은 나한테 그가 욕을 하기 시작했어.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다른 표현으로는 swear가 있어요. swear. swear는 이제 맹세하다는 기본적인 표현이 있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욕하다가 있거든요. 뭐 예를 들면 she swears like a sailor 이러면은 sailor들은 이제 뱃사람이잖아요. 뱃사람처럼 말이 걸걸하게 욕을 해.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 informal하고 캐주얼하게 쓸 수 있는 욕하다는 cuss가 있어요. cuss. cuss는 주로 out이랑 같이 다니면서 phrasal verb처럼 많이 쓰이거든요. 학생들이 좀 물어볼 때 좀 더 센 거 없어요? 욕을 했긴 했는데 욕을 좀 세게 막 했다는 그 표현을 쓰고 싶어 하면은 요 표현을 알려주거든요. 이 표현이 이제 욕을 바가지를 퍼붓다 이렇게 뉘앙스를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리고 이 표현은 여러 가지 형태로 쓸 수가 있거든요. 뭐 I got cussed out by my boss 이러면은 상사한테 욕을 한 바가지를 먹었어. 뭐 아니면 he started cussing me out 이러면은 그가 나한테 욕설을 바가지로 퍼붓기 시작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수동태로 쓸 수 있고 다양한 형태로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담으로 제가 이제 20대 후반쯤에 영화 번역이 좀 꽂혀가지고 영화 번역을 정말 열심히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당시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영어 번역 이제 영상으로 들어간 거 활자로 들어가는 욕설에 있어서는 좀 제한이 많이 걸려 있어요. 그래서 한국어로 C, 그러니까 이렇게 C로 시작하는 그 단어를 직접 못 넣거든요. 근데 영화에선 욕설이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한국어에서 영어로 갈 때, 아니면 한국에서 영어로 갈 때, 그때 이제 너무 제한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쓸 수 있는 게 뭐 젠장, 망할 이렇게 정도밖에 없어요. 그래서 영화 번역을 하고 나서는 되게 현타 온 적이 되게 많은데 현실에서는 우리는 자유롭게 욕을 할 수가 있죠. 근데 세상에는 정말 우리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들, 우리를 미치게 만든 사람들 정말 많잖아요. 그래서 좀 정신 건강을 위해서, mental health를 위해서라도 욕도 하고 좀 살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요. 뭐 대놓고 할 수는 없겠지만 욕하다 요 정도의 표현을 좀 알아두면은 어디서든지 이런 상황을 표현할 때 자유롭게 활용해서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